네, 방금 소개받은 nutrition 전문 강사 김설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강의 시작 전 영상 하나 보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
이 노래 들어보셨나요? 네, 우리 MZ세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곡의 원작자입니다. 2012년생이고요. 현재 12살 6학년입니다. 네, 유튜브 크리에이터인데요. 처음 하셨죠? 네, 이 곡의 원작자입니다. 이들을 우리는 MZ라고 부르는데요. 이 MZ세대 정체가 뭘까요? 네, 지금 요 사진을 보시면 MZ를 표현하는 그림이 좀 충분하다고 느껴지는데요. 네, 여기에도 아마 앉아 계실 텐데 이 1980년대생부터요, 2010년대생 초반까지 밀레니얼 세대와 디지털 원주민 세대를 통틀어서 MZ라고 부릅니다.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이제 또 지금 기말고사를 보고 있는 중고등학생들, 그 다음에 종강하고 집에 있는, 또 그 다음에 직장에서 또 열심히 일하고 있는 MZ들이 있을 텐데요. MZ 하면 여러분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MZ세대라고 하면 젊고 독립적이고 또 굉장히 실용적인 걸 좋아하고 경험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변화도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고 성장을 꿈꾸고 다양성을 인정합니다. 그로 인해서 개인의 행복 추구하는 것도 가져가는 것이 MZ입니다. 그런데 이 MZ세대들의 그 키워드를 살펴보다 보면요, 연관 검색어 중에 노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노화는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발생하는 정상적인 변화를 의미한다고 정의하는데요. 정상적인 노화 과정에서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각 신체기관의 향상성 유지 능력이 감소합니다. 노화는 나이와 연관이 되어 있고 비정상적인 과정이 아니므로 역행하기 어렵다라는 것이 노화의 정의인데요. 여러분들, 이 MZ세대 노화되고 있는 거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 MZ세대와 가속 노화를 살펴보면요, 2015년 세계보건기구인 WHO에서는요, 얼마나 건강하게 나이 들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척도로 내재 역량이라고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이 내재 역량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신체적으로 건강한 것뿐만 아니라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는 무엇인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는지도 중요하고, 마음 지킴, 마음 건강, 이것도 건강하게 지켜가는지 확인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로 인해서요, 건강과 질병도 건강한 식습관을 가져가는지도 확인해야 된다라는 것이 WHO의 권고입니다. 얼마 전에 이런 기사를 보았습니다. MZ가 고혈압, 부모보다 빨리 늙는다. 이 제목이에요. 큰 제목은 이겁니다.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부모보다 빨리 늙는 2030. 2030 당뇨 10년 새 74% 급증, 어린데 약 달고 사는 게 우울이라는 전면 기사가요, 한 면을 꽉 채웠었는데요. 이 기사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 당뇨 환자가 10년 새 급증했고 고혈압 환자도 10년 새 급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2030 세대들이요, 본인이 고혈압인지도 모르고 당뇨 환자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디에 숨은 질병이 있는지조차 확인이 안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보면요, 2012년부터 2022년 이 10년 새에 고혈압 환자가 45% 증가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요, 10년 사이에 74%가 증가했는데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우리 아이들이, 우리 청년들이, 우리가 이 세대를 끌어가야 하는 이 미래들이요, 지금 당뇨병에 고혈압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대체 이 10년 동안 무슨 일들이 벌어졌길래 이렇게 아파하고 가속 노화에 시달리고 있을까요? 이 10년 동안 배달 음식, 편의점 음식, 당류, 육류로 바뀐 식습관 때문입니다. 사실 이제 코로나가 이제 막 넘어왔잖아요. 근데 횟수로 보면 벌써 4년, 5년이 되었어요. 그동안 우리가 먹고 마시던 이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이 고혈압이랑 고지혈증을 굉장히 빠르게 증가시켰습니다. 우리 학생들 운동하는 시간 있나요? 따로 시간을 내야지 운동할 수 있죠. 저 MZ 턱걸이인데요. 제가 놀았던 그 놀이 문화와 지금의 우리 아이들의 놀이 문화 볼까요? 우리 놀러 갔다 올게요 라고 하면 아이들 어떻게 하죠? 스마트폰을 가지고 한 곳에 모입니다. 핸드폰을 켜고요. 게임을 시작해요. 그것이 이 아이들의 놀이 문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움직이는 시간이 적게 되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배달의 민족을 시킬 때 어떻게 하죠? 문 앞까지 배달시키지 않으신가요? 내가 가지러 가는 것이 아니라 문 앞까지 배달이요 라고 하면서 우리가 움직이는 그 속도와 운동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20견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한 신조어이죠. 네. 지금 20견에 시달리고 있어요. 네. 젊은 층 마찬가지로요. 열심히 일하고 컴퓨터 앞에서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요. 술도 먹게 되지만 군것질 이런 모든 것들이 식습관으로 인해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모발, 모발.
네, 기억하시는 거 보니까 MZ세대 아니신 것 같은데. 네, 이 MZ세대들도요, 지금 탈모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사실은 중장년층이 대상이었던 이 광고가요, 20대, 30대층이 타깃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델도 20대로 광고 모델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만큼 탈모가 시작되고 심각하다라는 거죠. 젊은 노안, 이상하죠. 노안은 나이가 들면서 눈이 점차 시력이 잃어가는 거, 좀 흐릿해지는 것을 말하는데 젊은 노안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가까운 거리에서 오랫동안 화면을 보기 때문이죠. 또한 그로 인해서 블루 라이트라고 하죠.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통해서 보게 되는 이런 블루 라이트들이 차단되지 않으면서 눈에 악영향을 주기 시작하면서 눈이 노안이 시작되게 합니다. 이 통계적으로 보면요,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을 보는 빈도를 올려놨는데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이제 TV를 그만 보고 싶어서 TV를 정리했거든요. 그랬는데 태블릿 PC와 이 스마트폰에 너무너무 집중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까지도요. TV보다 스마트폰을 보는 빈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 말은 이 눈이 쉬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다행입니다. 지금은 아무도 스마트폰을 보고 계신 분이 없으시네요. 이 통계 자료도요, 사실 얼마 안 된 자료인데요. 평균 4, 5시간 사용한다라고 하는데 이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4, 5시간만 빼고 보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로 인해서 또 10년 동안요, 20대, 30대 녹내장 환자 수가 늘어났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죠? 종이로 보는 시대가 아니고요. 태블릿 PC, 핸드폰을 통해서 컴퓨터를 통해서 보다 보니까요. 1시간도 쉬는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서 이런 질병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운동 부족인 이 세대들이요, 관절염 환자도 증가했습니다. 우리 관절염이라고 하면 퇴행성 질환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조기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불러야 한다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통계치를 내고 있습니다. 점점 표정이 심각해지시는데요. 네, 성인병을 앓고 있는 MZ, 난임도 걱정입니다. 불임 환자 36%가 30대 초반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가속 노화되고 있는 MZ들, 사실은 이것뿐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노화되기 시작하면요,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50대, 60대가 됐을 때는요, 이들은 지금 우리들보다 더 빨리 휠체어를 탈 거고 더 빨리 기저귀를 차게 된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보고입니다. 많이 보셨죠? 네, 마라탕, 달달한 탕후루, 정제된 음식들, 그리고 제로 칼로리. 요즘 제로 음료 많이 드시는데 안전한가요?
칼로리가 0이라고 해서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요, 그 안에는 인공 감미료인 사카린 같은 것이 들어있어요. 사카린이 들어가 있게 되면 대사증후군이 일어나게 되고 우리 뼈와 치아 그리고 이 뼈를 녹이게 되는 그런 인공 감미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로 음료 많이 드시면요, 이제 그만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험 기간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 카페인 음료 많이 먹잖아요. 이 카페인에 들어가 있는 고카페인뿐만 아니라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설탕은 각설탕 13개를 한 번에 먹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음료를 주기적으로 먹고 있다면 굉장히 질병에 시달리게 되는 원인이 되겠죠. 제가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에너지 음료 과다 섭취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질병은 맞추시면 돼요. 1번 우울증, 2번 고혈압, 3번 ADHD, 4번 골다공증. 뭘까요? 3번, 1번. 정답은 모두 다입니다. 네, 이 에너지 드링크 한 잔으로 인해서요, 이런 질병에 이미 노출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건강 수명을 늘려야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요, 이 스트레스로부터 오는 건강 수명을 깎아먹는 시간들 있죠. 하지만 이 그중에 가장 큰 것은 바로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 때문인데요. 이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 바로 잡아줘야 되겠죠. 건강한 영양으로 healthy lifestyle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기초 영양부터 챙겨야 하는데요. 바로 헬스팩입니다. 헬스팩에는요, 14가지 비타민과 9가지 미네랄, 구성분으로 7가지가 들어가 있어서요, 30가지를 한 번에 먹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요. InCelligence 테크놀로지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포를 빠르게 살려내는데 가장 탁월한 기초 제품입니다. 이 헬스팩에 보면은요, 비타민 B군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러분, 비타민 B군이 에너지원이 된다라는 거 모두 알고 계실 텐데, 비타민 B군은 8가지를 동시에 섭취해야지만 그 효능과 효과가 좋습니다. 이 중에 한 가지, 두 가지만 빠지더라도요, 30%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 비타민 B군 중에서요, 탈모로 고민하고 있는 우리 MZ들 B7인 비오틴 성분을 함께 섭취해야 되는데요. 헬스팩에는 이 탈모에 도움이 되는 B7 비오틴이 이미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 영양만 잘 지켜도 가속 노화에서 속도를 늦출 수 있겠죠. 또한 혈중 중성지질 개선에 도움을 주는 바이오메가입니다. 이 바이오메가는요, 건조한 눈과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요, 토코페롤인 비타민 E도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큼하게 먹을 수 있는 레몬 오일이 있어서요, 입안은 상큼하게, 혈관은 깨끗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염증이 가속 노화의 주범이죠. 프로후라바놀 C입니다. 이 프로후라바놀 C는요, 포도씨 추출물과 함께 강력한 비타민 C가 들어있어서요, 항산화 효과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요, 염증에 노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죠. 고혈압. 네, 이 혈압 건강에 도움을 주는 코키논 30입니다. 이 코엔자임 Q10이 코키논 30 안에 들어있는데요. 코엔자임 Q10은 20대 후반이 되면서부터 점점 사라지는 영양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코키논 30을 통해서 혈압도 조절하고 또 항산화에 강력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프라임인데요. 이프라임은 비타민 E는 몸에서 생성되지 않는 제품입니다. 비타민 E가 중요한 것은요. 앞서서 불임, 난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생식기 비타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자, 여자 모두 섭취하실 수 있고요. 하루 2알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관절염에도 도움을 받아야겠죠. 건강한 뼈와 치아를 위한 마그네칼 D인데요. 이 마그네칼 D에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가 모두 함유되어 있습니다. 전 연령대가 모두 섭취할 수 있고요. 한 번에 이 뼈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내재 영양, 마음의 지킴도 중요한데 내가 우울해, 마음이 조금 어수선해 라고 할 때 이 마그네칼 D를 함께 섭취하게 되면요. 심신의 안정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 비타민 D입니다. 네, 하버드 대학교에서 권고하는 사항인데요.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는 반드시 섭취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칼슘의 흡수를 돕는 것뿐만 아니라 뼈 형성과 유지에 도움을 받을 수 있죠. 그리고 외부에서 활동하지 못하는, 외부보다는 실내에 많이 있는 우리 MZ들에게는 특별히 더 필요한 영양제입니다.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하니까요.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몸 밖으로 나와 있는 장기, 가장 큰 장기죠. 바로 눈인데요. 이 눈은 한번 노화되기 시작하면 되돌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전익스 DS로 외부로부터 오는 유해 환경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비전익스 DS에는요. 베타카로틴, 비타민C, 아연 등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간편하게 눈 건강도 지켜갈 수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입니다. 이 프로바이오틱은 수명을 위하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장 건강의 80%가 우리의 몸을 유지하게 됩니다. 장만 건강해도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훨씬 면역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습관으로 문제가 있고 먹는 것들이 불규칙하다라고 하면 이 장 건강부터 지켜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유사나의 프로바이오틱에는 비피도박테리움 아니말리스 subspecies lactis BB12균과 락티카제이 바실루스 람노서스 LGG균이 들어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찬가지로 한 끼 식사를 해야 하는 뉴트리밀 액티브입니다. 사실은 정제된 음식을 많이 먹고 편의점 음식을 많이 먹는 이들에게요, 한 끼 식사로 굉장히 강력합니다. 단백질, 식이섬유, 15가지 이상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하나에 들어있기 때문에요. 이것만 열심히 타서 한 끼를 먹어도 체중 조절뿐만 아니라 영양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요. 한 끼 식사 꼭 이 정도 바꿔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추천을 드립니다.
아까 에너지 드링크 제가 말씀드렸죠. 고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인공 감미료 들어있지 않습니다. 인공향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강력한 부스터 C600인데요. 항산화 건강뿐만 아니라 아연이 들어가 있어서 면역 기능에도 탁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간편하게 입안에 털어서 먹을 수 있고 물에 타서도 먹을 수 있고 지금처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수험생들에게는 꼭 필요한 제품이기 때문에요. 그 음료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칼슘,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들이 함유된 active mineral drink mix입니다. 이것 또한 카페인 들어있지 않고요. 인공향 없고 인공색소 없습니다. 지금같이 습하고 덥고 막 건조하고 피곤해, 몸이 막 나른해 라고 할 때 이걸 얼음을 타서 시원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빠르게 수분 공급과 전해질이 신속하게 보충되기 때문에요. 건강한 음료로 대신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제품들은요, 뇌 건강을 위한 또 영양제이기도 합니다. 우리 10대, 20대, 30대, 40대 우리 미래를 책임져야 하는 이 귀한 MZ들 건강 바로 지켜줘야겠죠. MZ healthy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성장에 도움을 주고요. 면역에 도움을 주고 또 세포에, 뇌에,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이 안전한 영양제로 MZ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그 트렌드인데요. Healthy pleasure라고 합니다. 즐겁게 건강 관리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식단 관리는 물론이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멘탈 관리도 중요하기 때문에요. 이 모든 삼박자가 맞아질 때 정말 건강한 healthy pleasure가 될 수 있겠죠. 지금 무엇을 먹느냐가 10년 뒤 몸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이 10년은요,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 아까 보셨죠? 그 10년 동안 병들어가고 있는 MZ 세대들 가속노화하게 둬야 될까요? 아니죠. 네, 지금부터 이 건강을 지켜서 미래를 책임질 우리 멋진 우리 MZ 세대들의 건강도 지켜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소중한 몸, 유사나의 건강한 라이프스타일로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nutrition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